예, 안녕하세요. 건축시공 기술사 심재현입니다. 그 오늘은 그 전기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그 왜 전기차냐? 어, 최근에 그 미국에서 이제 주차장 붕괴 사고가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주차장 붕괴의 원인 중 하나가 전기차로 이제 지목이 돼가지고 오늘 전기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특히 이 무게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테슬라 Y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이천삼 킬로그램이 나간다고 하고요. 이 아이오, 아이오닉 파이브는 천구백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G80 전기차는 이천이백육십오 킬로그램이 나간다고 합니다. 보통의 그런 일반 차량들보다 이백에서 사백 킬로그램이 더 나간다고 해요. 배터리가 탑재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반 차량들보다는 좀 무겁긴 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아, 조금 더 이해를 좀 돕기 위해 가지고 제가 좀 간단한 좀 계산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가 이 건물이 이제 막 지어지지 않고 어떤 건축 구조 기준에 의해 가지고 설계가 되어, 되어지고 이제 시공이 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차장은 이제 면적당 삼백 킬로그램까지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설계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 기준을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은, 주차장 한 대가 이제 주차할 수 있는 면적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어, 보통 이제 이 점 오 미터, 이제 오 미터로 이제 구획이 되고요. 어, 이 면적에 이제 삼백 킬로그램에 이제 곱하게 되면은 이 차량 한 대가 될 수 있는 면적에서 받을 수 있는 하중이 삼천칠백오십 킬로그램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언급했던 이런 차량들은 어, 주차를 해도 아무 상관이 없고 건물에 이제 영향이 없는 거죠. 이제 설계 기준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 앞으로 어떤 차량이 나올 거냐, 대형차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좀, 어, 무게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하나 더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기계식 주차장을 가끔씩 보게 되는데요. 이게 전기차 같은 경우는 기계식 주차장을 지금 거의 사용을 못 합니다. 왜냐면은 기계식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법에 따라 가지고, 어, 두 개로 나눠져요. 두 개로. 이게 중형 시설이냐 대형 시설이냐로 나눠지는데, 중형 시설 같은 경우는 천팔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의 차들만 이제 이용할 수 있고, 대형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차량들만 이용할 수 있는데, 어, G80 같은 경우는 지금 대형 시설의 정-, 기계식 주차장을 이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혹시 전기차를 소유하시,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이 기계식 주차장 이용하실 때는 좀 무게는 좀 한번 확인하시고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어, 이런 상태를 알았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가 문제겠죠. 물론 제도 개선이 앞으로 이루, 이루어질 겁니다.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어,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왜냐면은 뭐 언론이라든지 학계에서나 뭐 건축 쪽에서 어, 많이 좀 이슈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제도는 이제 빨리 좀, 음, 개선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지어지는 이제 주차장이라든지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강화된 기준으로 이제, 어, 공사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기존에 있는 건물들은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거냐인데, 기존의 건물들은 이제 구조물 보강 공사로 이제 앞으로 이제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구조물 보강 공사에 대해서 좀 한 네 가지 정도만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구조물 보강 공사에서는 철판 보강 공법이 있는데요. 이제 철판 말 그대로 구조 부재에다가 기둥이라든지 보나 이제 슬라브 쪽에 철판을 대가지고 이제 구조 부재의 내력을 이제 증진시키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하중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탄소섬유 시트입니다. 탄소섬유 시트는 이제 시공성이 좋아가지고 이제 많이들 사용해요. 어, 가볍고 또 본드로 이제 바르면 이제 시공이 되는 그런 공법이기 때문에 이런 탄소섬유 시트 공법이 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보강공사가 될 것이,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철골 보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슬라브나 이런 데 좀 부족한 부분에 이제 철골 부재를 신설을 해가지고 어, 좀 더, 음, 많은 하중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부재를 더 단면을 증가시켜 가지고 이제 하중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다, 단면 증타 이제 공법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이런 공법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이제 기존에 있는 건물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법으로 인해서 이런 주차장 문제, 하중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전기차에 대한 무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앞으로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기존의 건물들은 이런 보강공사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오늘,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 탄소섬유 시트, 탄, 탄소섬유 시트는 되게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이런 탄소섬유 시트, 어, 시공 영상이 있는데, 어, 이 영상을 보면서 오늘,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악셀레터 말년 휴가처럼 달려가 제대로. 신발 대신 이제 바퀴 멈출 생각 없어. 아우토반이 된 앞길 풀릴 일 없게 꽉 주염의 안전벨트. 걱정 마 너 말고 아무도 안 태워 내 옆에. 아까워 우리 나이가 좀 빨라도 겁내지 마. 가끔 속도 위반 해시태그 일탈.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put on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대 아니야. 허세나 생생 내 차엔 없거든 에어백. 돈 번다는 말은 진짜 종이 쪼가리 몇 장을.